어, 루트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의 삼십 승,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십, 삼의 삼, 사, 십이, 삼의 세제곱이니까 어, 삼의 세제곱에다가 사가 되니까 삼, 사, 십이, 삼의 제곱에다가 이에다가 십일 곱하니까 이십이, 삼의 이십으로 거듭제곱 묶어보자. 그러면은 삼의 십 플러스 일, 삼의 십이로 묶어보자. 일 플러스 삼의 십이 되겠죠. 이거 이건 약분 되겠네요. 그럼 루트 삼의 나누기는 빼기라고 그랬죠. 이십에다가 십이를 빼주니까 팔, 삼의 팔 거듭제곱에서 루트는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어요. 삼의 네 제곱, 그래서 팔십일이 나오겠습니다.